네, 오늘은 이렇게 상승으로 거래를 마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같은 시장 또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할 수 있을지 이광무의 트렌드 투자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뉴스 트렌드 투자의 이광무 전문가입니다. 최근 지수에 대한 하락세가 시장에 대한 부담을 좀 느끼고 있는 상태인데요. 다만 오늘 장에서는 투자 심리에 대한 회복세가 나타나면서 전반적인 종목 장세에 대한 분위기가 회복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시장에 대한 포인트를 살펴볼 수 있는 트렌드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최근에 시장에 대한 조정에 대한 가장 큰 이유는 삼성전자의 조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대비해서 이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좀 취약했다라는 점, 앞으로에 대한 실적을 기대해보자라고 해서 강력하게 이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자라고 이야기 드려왔었는데 한 가지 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와 또 삼성전자 관련돼서 삼성의 오너가들에 대한 지분 매각의 블록딜 소식이 있습니다. 자, 이 기점으로 해서 삼성전자라든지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움직임들이 이후에 펼쳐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동안에 이 상속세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지분 매각에 대한 이슈가 있었을 때 매번 이 지수에 대해서는 호재성의 뉴스로 유통주식수에 대한 확보로 해서 이 시장에 대한 움직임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 블록딜 이후에 삼성전자의 주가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보자라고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지난주에 예고되었었던 GPT 스토어에 대한 출시가 어제 이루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실질적으로 GPT 스토어에 대한 수혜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움직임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AI 솔루션 관련된 기업들, 그리고 클라우드, 그리고 보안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움직임들 계속 강조드렸습니다. 오늘 장에서도 보안 관련된 종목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LG 디스플레이에 대한 이야기들인데요. 최근에 유상증자에 대한 이야기로 해서 크게 하락했다가 빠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이유는 애플 쪽에서의 공급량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상태인데요. 우선은 이제 LG 디스플레이 쪽에서 아이패드용으로 해서 OLED 500만 장에 대한 공급에 대한 기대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부연 설명한다면은 LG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삼성 디스플레이에도 아이패드용 OLED 공급을 500만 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도부터 해서는 본격적으로 애플 쪽에서의 OLED에 대한 수혜 디스플레이 산업 종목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가 또 지켜봐야 되는 내용, GPT 스토어에 대한 내용 좀 더 가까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앞서서 계속 강조드렸던 내용처럼 GPT 스토어가 출범한다라면은 이 생성형 AI에 대한 시장 생태계가 달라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좀 더 적극적인 AI 기업들에 대한 움직임들이 나올 거라 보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 생성형 AI는 결국에는 클라우드에 대한 내용들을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on-device AI와 같은 새로운 키워드가 제시되고 있지만은 역시나 새로 출시되는 갤럭시 S24 마찬가지로 on-device AI뿐만 아니라 서버형 클라우드에 대한 부분들을 공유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GPT 스토어가 출범되었을 때 가장 큰 키워드는 클라우드에 대한 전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망간에 대한 내용들에 대한 보안이 중요할 것이다라고 이야기 드리겠고요. 자, 우선은 이 전반적으로 생성형 AI 칩을 혹은 생성형 AI 솔루션을 만드는 기업들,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기업들이 모두 다 클라우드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모두 다 클라우드에 대한 투자 준비를 하게 되는데 150조 원 규모로 준비를 하게 되고요. 여기에서 특히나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도 대규모 투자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클라우드에 대한 관심을 모아갈 수 있다는 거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클라우드 탑재된 AI에 대한 챗봇이 좀 더 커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좀 동반 상승할 수 있는 보안 관련된 종목들을 보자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제가 이 자리에서 모니터랩이라든지 보안 관련된 종목들을 여러 차례 제시를 했는데 최근에 주가 상승세가 상당히 좋다라는 점 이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추가적으로 볼 종목 한싹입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클라우드에 대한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클라우드 안에서의 보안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회사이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망간 자료 전송, 그러니까 클라우드를 이용하는 내려받기와 업로드에 대한 내용들 안에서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 안에서의 보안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한싹이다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네이버클라우드, 그 밖에 주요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하는 기업들에 대해서 모두 다 고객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특히나 아마존의 클라우드 사업 부분 안에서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는데 이 밖에 한싹이 가지고 있는 파트너십에 대한 자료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 있는 많은 기업들의 이 100여 개가 넘는 기업들이 이 기업의 고객사라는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주요 AI 칩이나 AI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기업들과 고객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한 고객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싹에 대한 주가에 대해서 흐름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이 종목에 단기적인 악재가 있다라면은 신규주라는 것이 가장 취약점이 아닐까. 그러면은 보통의 신규주들에 대한 리스크는 overhang 이슈에 대한 부분들이 좀 따라오게 되는데 이 종목에 대한 overhang은 바로 6개월 차 overhang 물량이 남겨져 있는데 지금 현재 상장하고 난 다음에 4개월째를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overhang 이슈에 대한 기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여유가 있다. 그러면 주가가 바닥권에서 움직이는 자리에서 타이밍만 잘 보신다라면은 overhang의 이슈가 나오기 이전까지 주가에 대한 흐름들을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주가에 대한 상승세가 level up이 된다라면은 1차적인 목표가는 25,000원, 손절 라인 때는 16,000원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돈이 되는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렌드 투자였습니다.